어... 네. 아니에요. 사과하실 필요 없어요. 잠든 게 아니라 눈을 감고 쉬고 있었을 뿐이라서요. 게다가 이 아이가 당신의 발소리를 들었다고 미리 와서 알려줬어요. 동물은 인간보다 훨씬 많은 것을 느낄 수 있죠. 이건 창조주가 그들에게 내린 축복일지도 모르겠네요. 당신이 우호적인 인간이라는 걸 인정한대요. 아까 자는 척하면서 당신을 시험해보자고 하더라고요. 정확히는 이렇게 말했어요. 몰래 물건을 훔쳐가지 않는지 보자. 저는 물론 당신의 품성을 믿죠. 하지만 이렇게 평화로운 상황에서는 저도 괜히 호기심이 생기더라고요. 용서해 주실 거죠? 어, 그나저나 저한테 무슨 볼일이 있으셨나요? 네, <laughs> 그랬군요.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쪽은 모든 게 순조로워요. 마침 오늘 서리달아이가 신선한 과일을 많이 구했는데 같이 먹어요. <laughs> 그냥 우리 곁을 떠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이 짧은 휴식 시간 동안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여가거리를 찾고 있는 거죠. 어... 어... 여행자, 당신이었군요. 안녕하세요. 음... 아니요, 그런 의미는 아니었어요. 실은 머리 위에 뿔이 너무 무거워서 넘어질 뻔한 바람에 낀 거예요. <laughs> 그렇네요. 보시다시피 제 뿔은 다른 사람들보다 커서 오래 걸으면 다소 피곤해져요. 그래서 가끔 여기에 앉아 쉬곤 하는데 이번엔 깜빡 잠들어 버렸네요. 음... 유감스럽게도 아직까지는 가끔 기댈 곳을 찾아 쉬는 것 말고는 별다른 해결 방법이 없어요. 아이노 양이 전에 목이나 뿔을 받쳐주는 기계를 만들어주겠다고 한 적은 있는데요. 도와주려는 마음은 고맙지만 그게 조금... <laughs> <laughs> 네, 맞아요. 사람은 자기 자리에 맞는 이미지를 유지할 필요가 있어요. 서리달아이의 달을 읊는 사자가 그런 모습을 하고 다니는 건 아무래도 부적절하겠죠? 음... 네? 그건... <laughs> 상상해봤는데 재밌긴 하네요. 고마워요. 웃고 나니 피로가 한결 가셨어요. 네, 기회 되면 또 찾아와 주세요. 신선한 과일을 준비해두고 기다릴게요.